유전자 조작을 통해 인간의 유전 형질을 개량하는 것이 이미 상식이 되어버린 이 사회에서 빈센트는 부모의 자연임신으로 태어납니다. 그러나 빈센트는 이미 사회 부적격자가 된 셈입니다. 열성인자를 제거하고 태어난 동생 안톤. 안톤에게 이기기는 일찌감치 틀렸습니다. 우주비행사가 되는 것이 꿈인 빈센트. 어느 누구의 응원도 없이 최고의 우주항공사 가타카에 입사를 원하지만 지금은 꿈도 꾸지 못합니다. 유전자로 신분 세탁하는 브로커를 통해 유진을 만나게 됩니다. 유진은 가타카의 적격 판정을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유전자를 소유했지만 하반신 마비로 자유롭지 못합니다. 시력 교정을 하고 치아를 손보고 작은 키를 늘리는 수술까지 감행하며 빈센트는 제롬 유진 모로우로 살기 위한 준비를 마칩니다. 토성의 위성 타이탄으로 가기 위한 훈련은 제롬, 아니 빈센트의 열정과 노력이 더해져 우수한 학업 성적을 내죠. 같이 근무하는 아이린 카시니도 그런 그의 모습이 참 좋습니다. 타이탄행 우주선 발사 일주일 전 감독관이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직원들의 신상정보 조사는 더욱 철저해집니다. 부적격자인 자신의 진짜 신분이 언제 노출될지 모르는 시간들입니다. 타이탄행 우주선 발사 이틀 전, 불심검문으로 신분 노출의 위험을 느낀 제롬. 일단 영문도 모르는 아이린이 어리둥절할 새도 없이 피하고 봅니다. 수사망은 점점 좁혀오고 형사가 제롬의 집까지 찾아갑니다. 연락을 받고 미리 계단 오르기 시작한 유진. 정말 유진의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상황 적당히 눈치챈 아이린. 제롬을 직접 본 적 없는 형사. 다행히 일단 넘어갔습니다. 타이탄의 우주선 발사 당일. 우주 비행을 위한 마지막 소변 검사를 미처 준비 못하고 검사를 받게 되는데요. 빈센트는 무사히 자신이 원하는 드넓은 우주로 떠날 수 있을까요? 자신이 꿈꾸던 우주선을 타고 그의 꿈인 우주 비행사로 말이죠. 그리고 정말 빈센트가 범인이었을까요?
사회 내에서의 신분과 인생을 결정하는 수단이 유전자이고 유전자로 적격자와 비적격자로 구분하여 새로운 사회 질서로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비상식적인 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종차별이 미래에도 다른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종으로 차별되던 것 또는 학력으로 구분되던 것이 과학이 발달한 미래에는 유전자를 통해 차별이 있게 된다는 것인데요. 과학을 근거로 하고 있지만 인간이라는 존재의 한계와 꿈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선천적인 조건보다는 끝없는 노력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는 과정을 보여주며 목표를 통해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합니다. 정해진 운명 따위는 없으니까요. 드물게 SF 영화로서 즐길 수 있는 화려한 시각적 효과는 전혀 사용하지 않은 것이 특징인데요. 앤드류 니콜 감독이 전하고자 하는 주제의식에 몰입시키기 위한 의도적 장치였습니다. 미래형 자동차는 1960년대 자동차 모델을 기반으로, 건물은 1950년대 현대 건축을 기반으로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미래의 분위기는 곳곳에서 충분히 풍기고 있죠. 아데닌, 티민, 구아닌, 시토신이 DNA 구성 요소인데요. 이 네 글자의 이니셜의 앞글자가 조합되어 영화 제목이 됩니다. 이상 106분의 시간 봉인을 부추기며 마치겠습니다. 그럼.